안녕하세요, 미남입니다. 자, 오늘 삽질 시리즈는 자, 저렇게 진입로에서 끼어들 때 차가 상당히 밀려있죠. 자, 이런 상태에서 자, 매너운전입니다. 매너운전. 한 대 들어오고 한 대 가고 한 대 들어오고 한 대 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자, 거의 안 보내주죠. 자, 안 보내주니까 자, 이쪽에서 자, 못 들어오는 사람들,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, 겁이 많은 사람들은 계속 못 들어옵니다. 저렇게 계속 서 있으면서 자, 타이밍을 노리는데 양보를 안 해주죠. 자, 이렇게 되면 안 좋은 거겠죠. 자, 이 사람들이 안 좋은 거예요. 이 사람들은 들어와야 되거든요. 도로에 진입을 해야 되니까. 자, 그러면 이럴 때 삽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자, 이거는 누구의 뭐 잘못이 아니죠. 자, 이쪽에서 양보를 조금 해주면 이쪽 차가 올 수가 있는데, 자, 이 제네시스 제가 양보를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. 약간 이렇게 속도를 줄여주는 거예요. 차가 안 가니까 어차피 들어와야 됩니다. 자, 제네시스 들어와. 삽질하지 말고 들어와. 들어와. 빨리. 많이 비워줬잖아. 그렇지. 자, 이때 못 들어오면 삽질이 되는 거예요. 계속 못 들어옵니다. 옆에 차가 양보 안 해줘요, 그러면. 자, 이럴 때 빨리 약간의 틈이 있을 때 조금씩 조금씩 밀고 들어오면 우리 뒤에 차도 이제 우리가 가고 들어오겠죠. 자, 비상 깜빡이 켜줘야지 한번. 자, 이럴 때 이제 매너 운전을 한번 해주려면 비상점멸등 한번 켜주면 양보해줘서 고마워, 이런 게 되겠죠. 자, 여러분들 이런 경우 너무 삽질하지 마시고, 자, 한 대 가면 한 대 간다 생각하고 붙여주십시오. 자, 그래서 차폭감이 중요하겠죠. 자, 저희 삽질 시리즈는 다음에도 계속 이어집니다.